많은 사람들이 아담은 인류의 시조다, 그리고 아담이 인류의 시조라 아담 외에는 다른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만약 아담이 인류의 시조고 아담이 가인을 낳고 아벨을 낳았을 때 가인이 아벨을 죽였다. 그럼 아담, 하와, 가인만 있어야 되는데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만날 자들은 누구냐 이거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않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만나는 누구에든지 죽임을 명쾌하시니, 그러니까 만나는 누구에게든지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나가 에덴 동편 놋 땅에 거하였더니 아내와 동침하니 그가 잉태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그러니까 놋 땅에 가서 얻은 아내는 누구냐 이거죠. 그리고 성을 쌓았어요. 성이라는 것은 왜 쌓느냐? 외침이 있을 때 성을 쌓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 외에도 수많은 사람이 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